안녕하세요, 김하람입니다. 저는 이제 30대를 앞두고 외국인 노동자가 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냥 뭐 기회가 될 때 워킹홀리데이 한번 갔다 오겠다 이 이야기인 거예요. 근데 단순히 해외를 나가고 싶다라는 욕망을 빌미로 결정한 것이 아니고, 제가 재작년에 어떤 책인가 유튜브를 본 적이 있었는데 거기서 영감을 받아서 결심하게 되었어요. 거기서 말하기를 20대 처음으로 힘들게 들어간 직장 평생 다녀서 안정감을 가질 수는 있지만 젊었을 때 누릴 수 있는 새로운 도전이라는 기회를 경험하지 못할 수도 있다. 뭐 이런 내용의 카피였는데, 즉 첫 퇴사에 대한 걱정과 근심을 물리칠 수 있는 그 용기를 얻는 것조차 큰 경험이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물론 저는 프리랜서로 외길 인생을 계속해서 살아왔지만 이 카피가 계속해서 제 머릿속을 맴돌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하고 있는 일을 잠시 멈춰두고 제2의 인생을 가져보기 위해서 과감히 밴쿠버로 떠나게 되었습니다. 아니 근데 사실 캐나다 라이프 영상들을 진짜 많이 찾아봤었거든요. 근데 높은 물가 때문에 비추하시는 분들이 꽤나 계셨는데 그래도 아직은 20대니까 그런 고난과 역경을 뭐 이겨내볼 수 있지 않을까 <laughs> 라고 자기 합리화 중입니다. 어쨌든 이번 기회에 영어 공부도 한번 해보고 새로운 경험도 해보고 물가 높다기로 악명 높은 밴쿠버에서 한번 살아남아 보겠습니다. 모두 감사합니다.